원금 손실 없는 월배당 ETF 어떻게 하면 우리가 또 그래도 효율적으로 한번 활용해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원금 손실 없으면서 매월 현금 흐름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국내 금리형 ETF와 미국 금리형 ETF 어떠한 기초자산을 선택하는 게 조금 좋을까? 다만 금리형 ETF 자체는 수익을 많이 주는 형태보다는 변동성을 줄이고 안전자산을 확보할 목적으로 우리가 보통 많이들 활용하고 있다. 인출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는 기초자산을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좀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범곤의 연금수업 곤쌤 김범곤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매월 배당도 받을 수 있으면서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 이러한 월배당 ETF가 현재 한 6개 종목이 상장되어 거래되고 있는데요. 어떠한 ETF들이 있는지, 그리고 1억 원을 만약에 매수했었을 때 어느 정도 우리가 예상 분배금을 기대해 볼 수 있는지 이번 시간 영상 통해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월배당 ETF의 다양한 기초자산 중에 원금 손실 가능성이 없는 기초자산은 사실 다양한 기초자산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현금성 자산과 관련된 금리형 ETF들이 대부분 원금 손실 가능성은 없으면서 현재 우리에게 매월 배당 주는 ETF 상품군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월배당 ETF의 기초자산 그래도 한번 학습해보면 커버드 콜이 포함되어져 있는 ETF도 있고 커버드 콜이 포함되어져 있지 않은 ETF 이렇게 구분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커버드 콜이 포함되지 않은 그 커버드 콜 이외에 월배당 ETF의 기초자산은 현금성 자산, 그리고 국내 주식, 그리고 슈드, 리츠, 해외 주식, 인컴, 국내 채권, 미국 채권 여러 가지, 즉 한 8개 정도의 기초자산으로 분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배당 많이 주는 커버드 콜 종목의 경우는 금도 있고요. 그다음에 슈드 혼합도 있고 국내 주식, 해외 주식, 그리고 미국 채권과 그리고 자산 배분형 인컴 이렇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원금 손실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것은 현금성 자산, 기초자산인 월배당 ETF들이 있고요. 현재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분배금 수준은 적게는 2%, 많게는 약 4%대까지의 분배금을 주고 있는 현금성 자산들의 월배당 ETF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원금 손실 없는 월배당 ETF 종목 같이 한번 살펴보면 일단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국내 금리형 월배당 ETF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해외, 즉 미국 금리형 월배당 ETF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먼저 금리형 ETF 중에 국내 금리형 ETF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종목을 보시게 되면 코덱스 CD 금리 액티브, 그리고 코덱스 CD 1년 금리 플러스 액티브, 그리고 타이거 CD금리 플러스 액티브, 그리고 솔 CD금리 N 머니마켓 액티브 이렇게 구분이 되어져 있는데, 자, 그러면 자, 이러한 ETF들 중에서 뭐가 가장 좋은 건가, 혹은 수수료를 고려했었을 때 뭐가 가장 좋은 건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냥 단순하게 얘기 드리면 일단 뭐 보수 관련된 부분들은 원래 이미 가격에 녹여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동일한 기초자산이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그냥 수익률이 높은 그러한 종류의 뭘 선택한다? ETF 종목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자, 그렇더라도 시가총액 기준으로 한번 쭉 분석해 봤더니 무려 8조 8,871억 원 엄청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코덱스 CD금리 액티브 해당 종목이 시가총액이 8조 원. 근데 얘는 아마도 최초부터는 월배당 ETF는 아니었을 거고 일반적인 금리형 ETF였을 건데 아마도 월배당 ETF로 일부 전환되지 않았을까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1개월, 3개월, 6개월, 12개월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얘네들은 네이버에 한번 들어가서 종목을 검색하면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얘네들은 직전 1년 기준의 토탈 리턴 수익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매월 배당 주는 종목들이 토탈 리턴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고 생각은 해볼 수는 있는데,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코덱스 CD금리 액티브 종목의 경우는 12개월 동안 토탈 리턴 수익률이 2.85%다라는 것은 1년 동안의 분배금을 2.85% 정도 지급을 했구나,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코덱스 CD 1년 금리 플러스 액티브 종목의 경우는 뭐 1개월 기준으로는 매월 0.22% 정도의 분배율이 발생되고 있는 거고요. 1년 기준으로는 2.84%. 그래서 예금 정도 수준에 뭘 주는 거죠? 현금 흐름을 지속적으로 주고 있는 그러한 국내 금리형 ETF 월배당은 전체 현재 4개의 종목이 상장돼서 거래되고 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미국 금리형 ETF. 자, 우리나라 금리와 미국 금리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어디가 금리가 더 높을까요? 아직도 미국이 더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미국 금리형 ETF의 경우는 일단 1년 정도 보유했었을 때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예상 기대 수익률은 그래도 4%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환율에 대한 변화가 없이 만약에 금리만 놓고 봤었을 경우에는 월등히 미국 금리 ETF가 더 많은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자, 미국 금리형 ETF 두 종목들이 있는데 첫 번째 종목 코덱스 미국 달러 소파 금리 액티브 종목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코덱스 미국 머니마켓 액티브 종목들이 있습니다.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한 5천억과 한 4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그리고 토탈 리턴 수익률을 쭉 비교해 보게 되면 코덱스 미국 머니마켓 액티브 종목이 일정 부분 조금 더 높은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자, 1개월 기준의 토탈 리턴 수익률이 2.87%면 얘를 다 분배금 줬다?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국내 상장 해외 ETF다 보니까 얘네들은 어디에 영향을 주고 있다? 환율에 계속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환율 변동이 없다라고 한다면 현재 기준으로 약 한 4% 정도의 수익을 한번 예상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다만 환율이 떨어졌다라고 한다면 일부 환차손이 발생될 수도 있고, 환율이 지속적으로 상승했다라고 한다면 환차익도 발생될 수 있는 약간 양쪽 측면의 환율 변동들은 우리가 충분히 고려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금리형 ETF에다가 우리가 만약에 1억 원을 매수했었을 때 기대해 볼 수 있는 월 배당금 수준은 어느 정도 되는지를 같이 한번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먼저 국내 금리형 월배당 ETF의 경우는 일단 뭐 분배율이 가장 높았던 종목이 9월 기준으로는 솔, CD, and 머니마켓 액티브 종목이 0.23%로 소폭 좀 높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1억 원을 매수했을 때 가정해보게 되면 그래도 예상 분배금이 세전 기준으로 적진 않습니다. 약 한 23만 원 정도 분배금을 예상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현재 가격들도 쭉 한번 보시게 되면 좀 비쌉니다. 한 주당 일단 100만 원이 넘어요. 근데 1억 기준으로는 사실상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의 숫자들은 많이 늘어나지만 그래도 보유 주식 수량을 조금 더 늘리면서 그리고 재투자 재원까지 활용해 볼 수 있다라고 한다면 현재 가격이 일부 낮은 종목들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고려해서 매수 의사결정을 좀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분배율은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요. 일단 월 분배금을요, 현재 ETF 가격을 나눠서 계산을 해볼 수 있다라는 점 참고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금리형 월배당 ETF의 경우는 현재 4종목 정도가 있는데 평균적으로 한 21만 원에서 23만 원 정도 1억 원을 매수했었을 때 우리가 분배금을 기대를 해볼 수 있었다라는 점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미국 금리형 월배당 ETF에다 우리가 1억 원을 매수했었을 때 어느 정도의 예상 분배금을 예상해 볼 수 있는지를 한번 봤더니 일단 코덱스 미국 달러 소파금리 액티브의 경우는 9월 분배율이 0.35%로 높습니다. 그래서 예상 분배금은 약 35만 원 정도 우리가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코덱스 미국 머니마켓 액티브의 경우는 분배율이 조금 더 높습니다. 0.40%. 그래서 1억 원 기준으로 그래도 월 40만 원의 세전 분배금을 예상을 좀 해볼 수 있는 뭐 적지 않은 분배금을 현재 지급을 하고는 있습니다. 다만 미국 금리형 ETF는 분배율 수준은 높습니다만 중요한 건 환율의 영향은 일정 부분 발생되는데, 근데 한번 좀 곰곰이 생각해 보면 환율이라고 하는 건 계속적으로 등락은 생기기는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연금을 인출하는 것은 뭐 올해 아니면 매월 인출하고 끝낼 게 아니라 사실 5년, 10년, 20년 그 이상 장기간에 연금 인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올해 인출한다라고 가정했었을 경우에는요, 개인적으로는 국내 ETF의 경우는 0.2%의 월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는데, 자, 미국 금리형 ETF의 경우는 0.35%에서 40%, 물론 환율의 영향은 있을 수는 있으나 그래도 현재 금리 수준 자체가 미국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자, 만약에 월배당 ETF를 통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단기로 인출할 거 아니면 장기 인출에 있어서는 이러한 미국 금리형 ETF를 적절히 잘 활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원금 손실 없는 월배당 ETF 어떻게 하면 우리가 또 그래도 효율적으로 한번 활용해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원금 손실 없으면서 매월 현금 흐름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자, 우리가 보통은 IRP 계좌 안에서 예금들을 보통 안전자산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약정된 이자를 받기 위해서는 만기까지는 최소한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물론 만기까지 보유했었을 경우에는 그 약정된 이자에 대한 이자율 변화가 없기 때문에 내가 예금을 가입한 날로부터 예금 금리가 떨어지더라도 걔는 확정적으로 지급되는 그러한 장점들은 존재는 합니다. 다만 현금 흐름을 만드는 측면에 있어서는 그래도 1년 동안의 약정 기간을 내가 견뎠을 때 1년치에 대한 뭘 받을 수 있다? 이자를 수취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는데요. 자, 근데 이러한 금리형 월배당 ETF의 경우는 금리의 영향은 바로바로 받습니다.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얘네들에서 1년 동안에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수익률 수준도 같이 올라가게 되는 구조이기는 하지만, 중요한 건 매월 배당을 내려주는 형태이다 보니까 매월 일정한 현금 흐름을 확보하면서도 안정적인 이러한 자산군으로 포트폴리오가 필요한 경우에는 우리가 금리형 월배당 ETF를 좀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면 어느 정도 전체의 포트폴리오에서 일정 금액 부분은 안전하게 운용하면서도 장기간 우리가 인출 플랜을 계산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금리형 ETF와 미국 금리형 ETF 어떠한 기초자산을 선택하는 게 조금 좋을까? 현재 뭐 미국 금리 자체가 우리나라 금리보다는 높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당분간은 미국 금리가 조금 더 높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장기간 내가 연금 인출한다라고 가정했었을 때 금리가 낮은 우리나라의 월배당 ETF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뭐 장기적으로 미국 금리형 ETF를 활용해서 현재 고정적인 현금 흐름을 조금 더 많이 확보하는 게 더 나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단기 운용의 경우는 환율 영향을 당연히 최소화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는 미국 금리형 ETF를 선택하는 것은 조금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다. 따라서 단기 운용에서 내가 현금 흐름 창출이 필요하다 판단되시는 분들은 이때는 국내 금리형 월배당 ETF를 활용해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게 중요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나는 장기 운용할 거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이때는 환율의 영향은 있을 수는 있으나 환율이 꼭 나쁘게 영향되는 건 아닙니다. 물론 뭐 환율이 인상하게 되면 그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초자산 플러스 알파의 수익이 주는 부분들도 있고요. 자, 환율이 하락했었을 경우에는 물론 ETF 가격에는 안 좋은 영향을 주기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차익 목적으로 선택한 것보다는 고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목적으로 선택했었을 경우에는 긍정적인 측면이 더 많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을 때 폭락장이 오면 항상 튀어오르는 게 있습니다. 튀어오르는 게 바로 환율이에요. 자, 그러면 이때 시장은 좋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 금리형 ETF 자체의 기초자산은 안전자산으로 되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고정적인 현금을 확보하면서 시장이 좋지 않더라도 얘네들은 환율이 올라감으로써 일정 부분 전체 포트폴리오의 가격을 어느 정도는 손실폭에서부터 상쇄시켜주는 역할들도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긴 시간 운용한다라고 가정했었을 경우에는 미국 금리형 월배당 ETF들을 활용해 보는 것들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로는 월배당 연금 인출 포트폴리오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금리형 ETF 자체는 수익을 많이 주는 형태보다는 변동성을 줄이고 안전자산을 확보할 목적으로 우리가 보통 많이들 활용하고 있다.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자, 보통 인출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는 기초자산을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좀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금. 예수금은 말 그대로 현금이에요. 그러면 연금을 개시하면 결국에 현금에서 돈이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최소 1년치 혹은 2년치의 현금을 담아두셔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금리형 ETF를 선택하게 되면 전체 자산 중에 안전자산, 그리고 여기에서도 또 뭐가 발생되죠? 현금 흐름이 발생됩니다. 자, 그러면 쌓여있는 현금 흐름들은 결국에는 예수금 형태로 이렇게 보관되기 때문에 연금을 인출하는 인출 재원을 마련하는 데 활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전체 변동성을 축소하는 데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일반적인 성장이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뭐 매월 배당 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국내를 대표하는 지수 혹은 미국을 대표하는 지수의 이러한 ETF들도 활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정 부분 현금 흐름을 또 추가적으로 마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고배당 ETF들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배당 ETF에는 뭐 슈드, 뭐 그다음에 고배당주, 그리고 커버드콜과 관련된 여러 가지 기초자산들도 또 섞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월배당 연금 인출 포트폴리오의 금리형 ETF를 활용하는 주된 목적은 첫 번째로는 안정적인 안전자산의 일정 부분 자금을 일단 편입함으로써 전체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줄일 목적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어차피 현금 흐름 만들어서 인출하셔야 되잖아요. 그때 현금 흐름, 즉 연금 인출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재원을 확보할 목적으로도 이런 금리형 ETF를 활용할 수 있음을 기억을 잘 해주시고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의 평생 가는 연금선생님 곤쌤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